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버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네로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지금 제 기억에 맞으면은 제가 아마 두 번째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찍는 그런 영상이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네, 오늘 영상의 취지가 뭐냐 하면은 드디어 도착을 했죠. 네, 보시다시피 지금 이거는 좀 가렸어요. 제 개인정보가 있어가지고 <laughs> 가렸는데 네오사이언에서 저한테 편지가 왔죠. 그래서 오늘 할 영상은 뭐냐면은 올해 달력 언박싱 <laughs> 영상입니다. 사실 작년에도 달력을 받긴 했어요. 받긴 했는데 언박싱을 하진 않고 그냥 저 혼자, 그때 영상을 찍기 전이었기 때문에 혼자 진행을 하고, 그래서 17년 달력을 또 되게 잘 썼어요. 되게 잘 써가지고 1월, 아이고 이렇게 해야겠다. 1월, 2월, 오늘 이제 이런 식으로 받아서 했었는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마음에 들기도 하고 퀄리티도 좋게 잘 나오고 그래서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다가 이제 오늘 드디어 이제 신년이 된 기념으로 신년 달력을 받아서 이렇게 언박싱을 하게 됐어요. 받기는 오늘 받았어요. 1월 2일날? 네, 2일날 배송이 완료됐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늦게 도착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오늘 또 집에 왔는데 없길래 아, 그냥 안 왔나 보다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막상 또 외출했다가 돌아왔는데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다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어디 한번 뜯어보죠. 이게 테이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앞에는 이제 이렇게 네오사이언 로고가 이렇게 인쇄가 되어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뒤에도 네오사이언이라고 나와 있네요. 뜯어보면은 테이프로 이걸 밀봉이 돼가지고 그래서 쭉 이렇게 뜯고요. 이거 버리고 그러면은 열려서 네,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2018년 서비스 5주년 기념 2018 캘린더가 드디어 도착을 했네요. 첫 장은 역시나 5주년 기념 타마도라가 인쇄가 됐고 공호 마크와 네오사이언 마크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쪽에 이제 서비스 5주년 기념 캘린더라고 적혀있는 18년도 달력이에요. 그래서 첫 장을 딱 넘겨보면은 식사 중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식사 중입니다 라고 해서 밥 먹으러 갈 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또 세워놓고 가는 그런 용도의 페이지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위에는 휴가 중입니다 라고 해서 이제 낙원의 여신 울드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되게 이 두 페이지 컨셉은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 하토르 식사 중입니다. 그래서 되게 잘 잡은 것 같고, 다음은 올해 이제 1월달이죠. 1월달의 표지 모델은 칸나가 됐고, 작년이랑 차이점이, 작년에는 여기 페이지 아래쪽에 달력 부분이 없었거든요. 달력 부분을 보려면 이쪽으로만 봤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한 걸로만 봤어야 됐는데, 요즘은 이제 밑에 이렇게 달력이 또 같이 표시가 되네요. 그래가지고 달력도 같이 볼 수 있게 잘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달력부 부분에는 옆쪽에 일러스트가 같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1월달은 칸나, 정월 칸나가 차지를 했고요. 다음 2월달은 우르카네요. 우르카. 우르카, 개인적으로 일러스트가 되게 집에서만 써야겠네요, 이건. <laughs> 식사 중입니다. 휴가 중입니다. 도 있긴 한데, 어쨌든 2월달은 우르카이고요. 3월달은 칼리. 개인적으로 궁진 이후 버전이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궁진 이전의 도서실 칼리가 3월달을 차지를 하게 됐고요. 그다음 4월달은 구시단의 힘에, 환생 구시단의 힘에. 이거 아마 작년에도 있었던 기억인데, 작년에도 아마, 네, 아, 작년에는 각성이었고 <laughs> 한 번 더 진화를 했네요. 그래서 환생 구시단의 힘에가 또 4월달을 차지를 했고요. 5월달은 이제 그 5월달? 5월달도 제가 알기로 아마 비슷했던 기억인데, 아하, 작년 5월달은 에키드나였네요. 그리고 올해 5월달은 신부 에스카마리가 차지를 했고요. 이게 비교해서 보는 것도 꽤 재밌네요. 그리고 올해 6월은 이시스가 차지했네요. 참고로 작년 6월은 락슘이었습니다. 이시스가 6월달을 차지를 했고, 7월달은 이든이 누나, 환생 이든이 누나네요. 작년 7월달이 아마 제가 알기로 여름 미르였을 거예요. 네, 작년은 여름 미르였는데 올해는 이든이 누나가 차지를 했고, 그 다음은 여름 풍신이죠. 네, 여름 풍신, 낙원의 천방지축 도깨비 풍신. 작년은 여름 에스카마리였고요. 풍신이 차지를 했고, 9월달은 미르, 이제 이거 그 불미르라고 하죠. 염각의 시용계사 미르가 차지를 했고, 작년에는 히메가 9월달이었어요. 염각의 시용계사 미르 확실히 일러스트도 예쁘게 잘 뽑히고 해서 달력용으로는 탁월한 선택이지 않았나 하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10월달은 할로윈 베르단디 아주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저는 작년에는 할로윈 샴메이였는데 올해는 확실히 일러스트도 잘 뽑히고 특히나 이 시여신이 다 나온 구성이 꽤나 괜찮아요. 근데 스쿨드 어디 갔지? 원래 일러에 스쿨드가 나와야 되거든요. 스쿨드가 없네? 뭐죠 이거? 네, 이거 조금 <laughs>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지 아닌데 맞을 거예요. 스쿨드가 같이 있는데 스쿨드가 빠진 상태의 일러스트로 오게 됐네요. 그래서 10월달은 어쨌든 할로윈 베르단디. 베르단디가 원래 주니까 상관은 크게 없는데 그래도 이거 좀 디테일이 떨어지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럼 11월달은 이데알. 작년에는 칸나였고요. 칸나였고 올해는 이데알이 차지를 하게 됐네요. 그래서 확실히 이데알이 좀 파급력이 크긴 컸어요. 특히나 콤보가 3개를 들고 나온 데다가 최초의 라이브 2D를 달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모두가 이제 같은 생각으로 이걸 고른 것 같아요. 같은 생각이 들고, 다음 12월 달은 크리스마스 이름이나. 사실 작년에는 크리스마스 그레몰이었고, 그래서 그레몰이 궁진 받고 더 귀여워졌죠. 귀여워지긴 했는데 어쨌든 크리스마스 이루미나가 차지를 했네요. 그래서 되게 사실 이거 선별을 했을 때가 얼마 안 나왔을 때거든요. 크리스마스 이루미나가 나온지. 근데도 불구하고 되게 크리스마스에도 잘 어울리고 그런 이미지가 강해서 선발이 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12월 달까지 또 알아봤고요. 네, 사실 제가 뽑은 거는 없었어요. <laughs> 네, 저는 주리를 좋아해가지고 주리를 좀 이렇게 6월달이나 여름달에 해봤는데 주리가 안 되고 대신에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몬스터들이 차지를 하게 됐네요. 그래서 여러분이 뽑으신 몬스터는 있으신지 되게 궁금한데 이렇게 나왔다는 거. <coughs> 언박싱 영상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감기에 좀 심하게 걸려가지고 <laughs> 목소리가 지금 좀 많이 잠겨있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번 주 토크 영상도 지금 어떻게 찍어야 될지 고민 중이긴 한데 그래도 이런 기쁜 소식 함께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사실 그렇게 아쉬운 건 없어요. 어차피 저도 이제 받은 거니까. <laughs> 받은 거니까 이제 이거 감사히 쓰면 되고, 저기 제가 항상 올려놓는 자리 있는데 거기에 또 작년에 이어서 올려놓으면 되는데, 야, 이게 좀 아쉬워요. 10월달. 개인적으로 이 일러스트에서 다 마음에 들지만 스쿨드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스쿨드가 빠져버려가지고 내가 못 찾는 건가? 아닌데, 없는데. 근데 그게 좀 아쉽네요. 그거 빼면 다 정말 만족할 만한 퀄리티고, 개인적으로는 이거 판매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근데 아마 일러스트의 판권이 이제 돈이랑 연관되면은 좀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그 점 때문에 이렇게 또 무료로 배포하는 쪽으로만 결정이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상 우리나라 일러스트들만 만들어진 우리나라 게임이었다면 아마 판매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판매도 하거나 뭔가 어딘가 이게 왜 그 동인 행사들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서 판매를 했을 법도 한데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결정이 된 것 같고, 여기도 보시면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공호에서 그 copyright를 갖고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판매하기엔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오늘은 이런 일상 언박싱 <laughs> 소식을 한번 들고 와봤고요. 네. 또 이제 아마 오늘 소식 나오는 거를 보고 토크 영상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 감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또 2018년이 새롭게 밝았고, 그래서 5주년을 기념하는 캘린더까지 받았다는 소식과 함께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때문에 올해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지금 카메라, 이 카메라로는 첫 촬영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마우스 영상 찍을 때는, 마우스로 퍼드하는 그 영상 찍을 때는 그때는 V20이 아니라, 지금 폰인 V20이 아니라 G3로 촬영을 했었기 때문에 그때랑은 좀 이렇게 뭔가 많이 다른, 그런 양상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은 이렇게 손 나오는 영상도 한번 많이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즐 굴릴 때라든지 그럴 때도 한번 응용을 많이 해볼까 해요. 그래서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laughs> 네, 봐주신 분 모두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네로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